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를 우리가 나눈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렇죠? 주님이 가르친 기도를 주시기 직전에 바로 앞에 보면 뭘 가르치셨냐면 구제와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신 적이 있으셨습니다. 기억나시죠? 구제는 이것이 구제다. 기도는 이것이 기도다. 구제는 이렇게 해야 하고 기도는 이렇게 해야 된다 하고 주기도문을 가르치기 전에 바로 직전에 말씀해 주신 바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당시 유대인들의 그 구제와 기도가 외식하는 자의 구제와 기도로 빠져버렸다 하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안 된다. 그렇게 구제하면 옳지 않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지요. 왜 그러냐면 이것들, 즉 구제와 기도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해야 하는데 사람의 공로를 나타내는 그런 외식으로 변질이 된 것입니다. 아주 위선적인 구제와 기도가 되어버렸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제는 하나님 앞에 하는 거지요. 사람에게 칭찬받거나 사람에게 보상받거나 그러기 위해서 구제를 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기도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 사람 기도를 잘해. 기도 영성이 있어. 그 사람은 기도의 능력을 받은 사람이야. 그 사람 믿음이 좋아. 그러니까 다른 어떤 것들도 맡겨도 안심이 돼. 그렇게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고 신뢰받는 그것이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에게 비밀스럽게 하나님께 올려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도록, 하나님께 들으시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기도이다 하는 거지요. 유대인들, 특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소문난 구제를 좋아했습니다. 소문이 안 나면 구제를 안 해. 소문이 나야 되는 거야. 누가 구제했다네. 얼마만큼 구제했다네. 많이 구제했다네. 그리고 기도도 아주 길고 유창한 기도. 그것을 통해서 사람에게 인정받고 사람에게 칭찬받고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고자 했었다 하는 것입니다. 간단한 기도가 아니고 아주 유창하게 하나님 한번 부르는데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런 하나님 저런 하나님 형식을 갖추고 수식어를 다 동원해서 그렇게 감칠맛 나게 길게 유창하게 기도하는 것, 그것이 기도를 잘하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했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그런 연장선상에서, 그러니까 주기도문이 가운데 끼어들어 있는 것뿐이지 바로 구제와 기도와 그 다음에 주기도문이 있고 그 다음에 바로 나온 것이 금식이라는 거지요. 그래서 주기도를 가르쳐 주신 바로 직후에 유대인들의 구제와 기도의 종교성과 함께 또 하나의 주제인 금식을 언급하셨습니다. 그런데 금식, 이 또한 앞에서 언급한 구제와 기도처럼 똑같은 판박이가 되어서 위선적이고 외식적인 것이라 하는 것이죠. 위선적이고 외식적인 그런 금식을 좋아했다는 것이죠. 그런 형식을 갖추어서 금식하기를 원했다는 것이죠. 사람들에게, 유다인들뿐만 아니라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모든 하나님 백성들에게 있어서 금식은 뭐 하는 것입니까? 통회 자복하는 것입니다. 통회 자복하는 마음으로 사람을 떠나서, 세상을 떠나서, 세상의 온갖 근심 걱정 다 그런 것들을 다 떠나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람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금식을 하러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 사람 앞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가는 것입니다. 통회 자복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땅의 음식을 끊고 땅의 음료를 끊고 오직 하늘의 음식, 하늘의 음료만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사모하면서 하늘의 음식만 가지고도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믿고 생명을 바치면서 생명을 내어 맡기면서 육신을 다스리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살고자 하는 그 결단에서 하는 것이 금식인 것입니다. 이처럼 통회와 자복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금식까지 하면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 지금까지의 삶, 그것을 되돌아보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회복하고 내 육신의 육성으로 인해서 내 육신의 정욕과 육신의 생각과 육신의 그런 힘으로 하나님 뜻을 버렸는데, 내 뜻대로 행했는데, 그것을 이제는 떠나서 금식을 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에만 온전히 내 육성을 굴복시키는 것이죠. 막 음식을 내 속에 집어넣지 않음으로 나를 파김치 만든 거예요, 사실은. 나를 그냥 아주 그냥 육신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로 만드는 거예요. 금식하는 데 하는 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금식하고 나면, 금식하면 정욕도 사라지고 세상에 대한 욕망도 사라지고, 아니 목숨에 대한 그런 욕심도 사라진 것 아니겠습니까? 금식하다가 죽으리라. 금식하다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면 그대로 그냥 그 자리에서 가리라. 그런 마음 가지고 금식하는 거지.
꼭 살아내겠다고, 그 살아내서 뭘 내 육신의 것을 이루겠다고 하는 그 금식은 사실은 욕심에 의한 금식이지 그건 진정한 금식이 아닐 거란 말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 시대에, 성서 시대에, 복음서 시대에 유다인들의 금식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통회 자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금식의 성격을 가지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성서 시대에, 복음서 시대에 유대인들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금식의 습관, 그것은 하나님에게 보이려고 하는 금식이 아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금식이었다 하는 것이죠. 금식을 하면서 누가 드러나야 됩니까? 금식을 하면서 금식하는 사람이 드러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이 드러나야 하는 것이죠. 금식을 하면서 예수가 그 금식하는 사람을 통해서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시대에, 성서 시대에, 복음서 시대에 유다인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그 금식은 밥을 굶는, 자신을 드러내는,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것에 매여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금식은 내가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복음은 온데간데 없고 내가 이만큼 쥐어짜서 금식한다. 내가 이만큼 음식을 끊고 경건하게 수준 높은 영성으로 기도한 그런 높은 영성을 지닌 그런 기도자이며 그런 금식자이다. 그런 종교인이다 하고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래서 저 사람은 금식하는 사람, 저 사람은 믿음이 좋은 사람, 그러니 저 사람을 존중해야 하고 그를 따라가야 한다. 이렇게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자 함이 그 중심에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금식하는 사람이야. 저 사람 믿음이 참 좋은 사람이야. 한 달에 월초 금식을 하고 해마다 연초 금식을 하고 또 시간을 내서 때때로 금식하는 그런 사람이야. 얼마나 훌륭해. 그러니까 거기 투자해도 괜찮아. 안심하고 그 사람을 높여야 되고 그 사람을 앞장세워야 되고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자꾸 자꾸. 그래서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밥 굶는 금식한 그 사람만 나타나는 거예요. 그 사람만 영광과 존귀를 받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께로 가야 할 시선들을 다 자신에게로 빨아들여서 자신이 그 영광을 누리는 거란 말이에요.
금식을 하면서 자기 자신의 경건의 높은 표식으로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이고자 하는 그런 유혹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내가 이렇게 이만큼 금식하면 내 경건의 표식이 이만큼 높아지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여주면 사람들이 나를 그만큼 경건의 높은 자로서 그렇게 대접하고 그렇게 추앙하고 그렇게 반짝반짝하는 빛나는 눈동자로 나를 바라볼 것이다 하는 유혹. 그래서 금식을 많이 하면 다른 사람보다 신앙이 좋다든지 영적인 높은 수준에 올라갔다든지 하는 평가를 받고자 하는 것이죠. 혹시라도 금식을 많이 하고 금식을 주기적으로 하고 금식을 잘한다고 해서 금식하지 않는 자보다 신앙이 좋다든지 영적 수준이 높다든지 그렇게 인정하거나 그렇게 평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난 금식하고도 형편없는 사람 봤어요. 40일 금식하고도 초신자보다 못한 그런 사람 많이 봤어요. 뭐 금식하는 것이 무슨 이력인지 그거 내세우면서 아주 대대하고 못되게 교만하고 다른 사람 무시하고 주님이 영광 받으셔야 되는데 자기가 영광 받는 그 자리에 똑 앉아 있으려고 하고 가장 높은 자리는 지가 먼저 달려가서 앉아 있고 나 금식했다 이게 40일간 그것도 죽으나 살아났다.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금식했는데 이 정도 영광은 내가 받지 않느냐 막 이런 식인 거야. 그렇죠. 그런 것이 목적이 되어서 하는 금식은 다름 아닌 외식하는 금식입니다. 내가 이렇게 금식하면 나는 적어도 교회 안에서는 또는 교회는 적어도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는 내가 존중받을 것이다. 대접받을 것이다. 내가 하는 모든 사업 수완과 이런 것들에서 조금 도움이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는 그 금식은 그것은 목적이 달라진 거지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외식하고 위선적인 그런 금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잘 분별하지 못하면, 외식과 위선을 분별하지 못하면, 그래서 믿고 신뢰하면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영적 사기를 당해요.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아, 내가 사기에 걸렸구나 생각하면 믿음을 잃는 순간까지 가버리고 마는 것이죠. 안타깝게 대부분 그래요.
무서운 사기 중에 사기꾼 중에 사기꾼이, 여러분 종교 밖에 있는 것이 아니고 교회 밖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교회 안에 있어요. 또 종교 안에 있습니다. 종교 사기꾼들 말이죠. 거짓 진리를 내세워서 영혼을 사로잡아서 그 영혼을 타이로 묶어서 이리 끌고 다니고 저리 끌고 다니고 이렇게 하는데, 이들의 사기 수법 중에 하나가 오늘 예수께서 말씀하신 바로 금식에 관한 사기예요. 16절. 금식할 때에 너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이건 사기적인 금식이라는 얘기예요. 40일 금식했다면서 영적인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그 주변에 모이게 하고, 그러면 모여서 뭐 하냐면 40일 금식하면서 뭔 체험을 했느냐고, 신비한 체험이 무엇이냐고, 계시를 받았느냐고. 당신은 40일 금식해서 능력 받았으니까 내가 문제를 내놓으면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사람 아니냐. 그래서 이제 상담도 하고 문제도 맡겨서 좀 해결 좀 해달라고 그러기도 하고, 그래서 상담 공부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상담하겠다고 나서고, 문제 해결사처럼 마치 문제를 도맡아서, 그래서 결국은 당신 아들 결혼시켜 줄 테니까 얼마, 당신 아들 취직시켜 줄 테니까 얼마. 아, 우리 광주에서도 얼마나 많이 그런 사기가 벌어졌습니까? 기아 자동차 놓고 목사가 벌인 일이에요, 그것도. 당신 아들만 살짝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서 취직시켜 줄 테니까 50만 원 내놔라고. 선한 일, 아름다운 일처럼 자신이 한 그런 기도와 구제와 선행과 금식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와 같이 신뢰를 얻고 그 신뢰를 바탕으로 이 사기를 치는 종교 사기꾼들 말이죠. 그렇게 사람들의 흥미를 끌어내는데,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내는데, 사람의 눈들을 주목하는데, 사람의 신뢰를 받는데 금식이라는 형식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목적이 다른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금식해야지. 네가 사람 눈치 보고 사람에게 무슨 인기를 얻으려고 네가 금식하느냐. 그 금식은 잘못된 것이다 이거지요. 그렇게 하지 말라. 그것은 종교 사기꾼이다 하고 말씀하신 거란 말이죠.
자신이 금식하고 있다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에 슬픈 기색을 띄우고 얼굴을 흉하게 하여 사람의 눈길을 끌어당기는 일을 해서 그것에 성공했다면 그 사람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아버렸다. 세상에서 자기 상을 이미 받은 거예요, 그 사람은. 그러므로 하나님께 받을 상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외식과 위선을 통하여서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아서는 안 된다. 막 슬픈 기색을 띠고, 아, 나는 금식하고 있어. 배고파 죽겠어. 뭐 사람에게 전화해가지고 나 금식하고 있는데, 내 금식 언제 끝나는데 한번 방문 안 해줘? 금식하는 사람에게 무슨 방문자가 필요합니까? 오히려 더 사람을 떠나서 더 깊은 산속으로, 더 깊은 골방으로 사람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금식해야 되는데, 40일 금식하는데 왜 안 와보냐고. 아니, 누구 앞에 하는 것인데, 누구를 위한 것인데, 뭐 하려고 하는 것인데. 금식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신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쫓겠다고 하는 것, 하나님만 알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그렇게 살아가겠다고 하는 것, 그것이 금식 아니겠습니까? 식음을 전폐하고 음식까지도 다 끊어버리고 생명의 근원, 생명을 지키는 가장 소중한 것, 그것을 버리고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나서는 길이 금식하는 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렇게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거나 또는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더 하고자 하는데 있다고 하면 그것이 무슨 금식이냔 말이야. 내가 금식을 해서 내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하나님은 동으로 가라고 지금 계속해서 권면하고 교회는 동으로 가라고 계속해서 그 길을 안내하는 가이드 하는데 자기는 금식하면서 서쪽으로 가겠다고, 내 뜻대로 하겠다고, 내 마음대로 하겠다고, 내 고집대로 하겠다고. 그것이 금식이, 그것이 제대로 된 금식이냔 말이에요. 그렇죠? 금식은 오직 수단뿐이어서 금식 기간을 정하고 삶을 어떻게 되든지 날짜만 채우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는 그런 금식은 옳은 금식이 아닙니다. 40일 금식 날 선포하고 40일이 안 채워지니까 난리가 난 거야. 막 하루하루가 그냥 이거 뭐 날짜만 채우려고 어떠든지. 그것이 무슨 금식입니까?
하루를 금식하더라도 시간 가는 줄을 모르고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내놓고 그렇게 금식하는 것이 생명력이 있는 금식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상급 있는 금식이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형식만 금식으로 하고 날짜만 채우기 위한 그런 안간힘으로 금식을 한다고 하면, 이런 금식이라고 하면 그 금식이 무엇이겠습니까? 이런 금식은 결국 자신의 결정과 자신이 하고 싶은 걸 하기 위한 종교적인 거칠에 불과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금식은 내 뜻을 버리고 하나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 뜻대로 하기 위해서 금식하는 건데, 이런 위선적인 금식은 어떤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부정하고 자기 뜻, 자기를 내세우기 위해서 자기 결정, 자기 하고 싶은 걸 하고 싶어서 금식이라는 종교적인 행사, 종교적인 사역, 종교적인 그런 거칠애를 이용한 것이 불과한 것이죠. 그게 위선이라는 거죠. 저 사람 금식했으니까 저 사람 따라가야 돼. 저 사람 금식했으니까 저 사람 말에 순종해야 돼. 금식했다는 이유 하나 가지고 어떻게 금식했는가 생각도 안 하고, 아, 그건 날짜만 채우려고 애쓴 거 사람 볼 때는 안 먹고 사람이 안 볼 때는 주워 먹고서 배탈이 날 지경이고 그러면서 금식했다고 하는, 그렇게까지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그런 사람도 없지 않아 있어요. 금식한다고 선포해놓고 교회에서는 가서는 통닭시켜 먹고 있는 그런 사람들도 발견돼서 뭐 교회가 난리가 나기도 하고 뭐 그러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그런 금식은 외식하는 자의 구제와 기도와 다를 바가 없이 그것은 외식하는 금식이 된 것임을 예수께서 말씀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사기치지 말아라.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그것 가지고, 그 형식을 가지고, 그 종교적인 거칠을 가지고 사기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므로 그렇게 금식하는 것은 사람으로부터 칭찬과 인정과 영광의 삯은 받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상은 이미 없어지고 사라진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금식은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금식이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 17절에서 그 역발상으로 금식을 할 땐 오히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17절 한번 보세요. 너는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어라.
저 사람은 금식한가 봐 하고 사람들이 존중을 표시하지 못하도록 금식할 때 외형에 티를 내지 말라. 머리를 떡지게 해가지고 막 얼굴은 씻도 안 해가지고 막 그냥 흉하게 해가지고 저 사람 틀림없이 금식하는 사람이에요, 저 사람. 그래서 칭찬을 하고 칭송을 하고 당신이 기도하는 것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도 곁에서 돕겠다고 도움의 손길이 그렇게 자원하는 손길들이 막 발생해서 막 그 사람에게 금식하는 사람에게 시선이 다 몰려가고 그런 일을 하는 것, 그거 하지 말라는 거지요. 참 담임 목사를 하는 사람이 소리 없이 도망치듯 숨듯이 금식하러 가야 되는데 이거 알릴 수밖에 없다는 것, 그런 것이 문제가 있긴 있어요. 광고하지 않으면 떠나갈 수가 없잖아요. 잠깐이라도 금식하거나 우리 가서 뭐 기도를 하려고 해도 뭐 기도원에 갑니다, 뭐 금식하러 갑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제 입장, 그런 것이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담임 목사가 그렇게 금식하고 간다고 하고 가서 금식하고 오면 그 목적이 금식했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그 금식은 그 옳은 금식이 아닌 거지요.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사람에게 금식한다는 소문이 나지 않도록 몸과 마음과 입술을 잘 가다듬어야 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비록 담임 목사여서 어쩔 수 없이 광고를 하고 떠나갈 수 없게 금식하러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경우가 생기더라도 어떻든 그것이 영적 무게를 갖지 않도록 또는 지배력을 갖지 않도록 그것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금식하면 금식하는 것이고, 어떻든 하나님께 비밀스럽게, 하나님께만 비밀스럽게 할 수 있는 그런 금식이면 참 좋겠다. 그러니까 어떻든 광고도 최소화시켜야 되고 그 파급 효과도 최소화시켜야 되고, 금식했다는 것 때문에 뭐 안 될 것이 되거나 뭐 이러면 안 되는 거지요. 우리가 금식하는 것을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만 알게 하고 사람은 모르게 하라. 그게 주님의 명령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만 알게 하고 사람은 모르게 하라. 근다고 또 거짓말하고 갈 수도 없고 참 이거.
어떻든 금식은 사람에게 알리고 사람에게 홍보하고 광고하고 사람에게 영향력을 미치기 위한 그런 금식은 외식하는 금식이다. 진짜 금식은 하나님만 아는 그런 비밀스러운 금식이 진짜 금식이다 하는 것이죠. 그렇죠? 우리가 금식하는 것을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만 알게 하고 사람은 모르게 하라는 것입니다. 금식 기도는 하나님과 기도자 사이에 비밀이 이루어져야 할 영적 교제인 것입니다. 그렇죠? 사람과 나누는 교제가 아니면 안 돼. 나 금식하니까, 나 며칠 금식하니까 뭐 사람 떼를 모아놓고 나는 저기 산 중턱에 가서 나는 기도하고 있을 때가 너희는 골방에 모여가지고 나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막 이렇게 부추기고 막 그래서 그 금식 기도로 지배력을 강화시키고 막 영적으로 혼타이를 묶어서 자기 마음대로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식의 금식 기도, 그건 옳지 않다 이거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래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보시고 은밀한 교제 중에 하나님과 비밀로 한 그 금식, 그 기도, 그 구제, 그것을 하나님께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상을 베푸시리라. 너희 기도 응답하시리라. 그 금식 기도를 하나님께 받으시고 네 뜻대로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하시리라 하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역시 우리 교회가 또 우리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이 구제를 하든지 기도를 하든지 금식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사람에게 나팔 불어서 알리는 데 주력하지 말고 하나님만 알아보시도록, 하나님만 그것을 바라보실 수 있도록, 하나님만 주인이 되고 주인공이 되고 그렇게 되도록 그렇게 해야만 그 구제와 그 기도와 그 금식과 그 모든 선행들이 귀한 것이고 값어치 있는 것이고 외식과 형식과 위선이 아니라 참된 것이고 진실한 것이다 하는 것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너희가 외식하고 금식하는, 외식하고 위선적인 그런 것 하지 말고 참으로 하라. 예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루를 하더라도 참으로 합시다. 뭐 영원히 사는 것도 아니고 잠깐 살다 갈 것인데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 또 힘있게 살아갈 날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서 거짓되게 위선되게 외식하게 그렇게 하지 않고 뭘 하든지 참으로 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